가자지구의 한 학교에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이 건물에는 팔레스타인 난민이 가득했는데 한밤중에 날벼락을 맞은 것입니다.
كنا نايمين فوقنا ومرته وأطفال، ما لقينا الا كل بقى علينا شابيك وحجار وهذا، طلعنا نجري زي المجانين، ولقينا المدرسة زي ما انت شايف أكلت 4 صواريخ المدرسة الليلة.
여기서만 어린이 등 30여 명이 숨지고 수많은 사람이 다쳤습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이 학교가 하마스의 지휘통제센터였다며 폭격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현지 시각 26일 가자지구 북부 자발리아에서도 공습으로 일가족 19명이 사망하는 등 하루 만에 최소한 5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같은 무차별 공격을 막기 위한 유럽의 압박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프리드리히 메르츠 독일 총리는 가자지구에서 전쟁을 계속하는 이유가 뭐냐며 따졌고 노르웨이 외무장관도 더는 참을 수 없다며 맹비난했습니다.
The situation we are seeing now in Gaza is catastrophic. It is beyond belief. It is totally unacceptable. It has to end.
이런 가운데 휴전과 관련해 한때 혼선이 빚어졌습니다. 하마스 측은 미국 제안에 따라 인질 10명을 두 차례에 걸쳐 석방하고 70일간 휴전을 받아들인다고 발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직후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인질들이 살았든 죽었든 데리고 올 것이라고 말해 한때 기대감이 고조되기도 했습니다.
היא מלווה אותנו יום יום, מעסיקה אותנו לילה. לחם במלחמת שבע החזיתות.
하지만 미국은 하마스가 중재안을 거부했다며 이를 부인하면서 휴전은 다시 없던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YTN 신웅진입니다.